자, 여러분, 제가 농사를 지은 이 사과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일손도 딸리고 해서 전체적으로 관리도 하지도 못하고 적과도 하지 못한 사과를 여기 지금 따먹고 있는데, 이게 제가 농사 지은 결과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어요. 이게 아마 자연의 맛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뭐 새콤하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때깔은 별로 좋지는 않지만은 제가 농사를 지은 것을 여기서 이렇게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다음번엔 농사 잘 지세요.
내년에는 풀 관리도 제대로 하고 적과도 제대로 해서 이따만한 사과를, 맛있는 사과를 생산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